어떻게 감시지? 맞지? 감시가?
있어, 있어.
보고 아니다.
감시 같다, 감시.
감시다, 감시다. 뭐가?
왔다, 왔다. 감시다, 감시다. 우와.
오.
꽃게를 치다가 꽃게. 간식 할래?
아니, 난 괜찮아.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지금 낚시하러 왔습니다.
맨날 낚시하러 왔지?
낚시하러 왔지. 바람을 피해서 왔고, 민장대 안 돼서 조금 먼 거리 공략해 보려고 원투 대봤는데 원투도 지금 조금 힘들어서 남해 거는 오늘은 장타, 초장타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초장타 밑밥 카고 낚시.
안 보였네.
그렇지. 알겠습니다. 자, 여러분 포인트랑 장비 소개 해드리겠습니다. 포인트는 여기 남해 창선 율도 근처에 있는 방파제고, 여기는 감성돔 있습니다. 왜냐면 제가 작년에 와서 찌낚시로 이제 많이 낚았기 때문에 예, 낚 많이 있는 건 제가 알고 있고요. 아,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원래 여기가 수심이 만조 기준으로 한 6, 7m 권 나오고, 이동대가 원래 그렇게 수심 잘 나오는 데는 아니거든요. 자, 그렇고 여기는 원래 복어가 엄청나게 많았던 곳인데 아직은 복어가 좀 덜 설칠 때 같아서 제가 카고를 한번 해봅니다. 오늘 쓰는 장비는 초장타 카고 할 거라서, 예, 토르 캐논 이제 5-520대 쓰고 있고요. 릴은 D사 파워서프 4000 퀵트랙 쓰고 있습니다. 라인은 모노라인 5 쓰고 있고요. 카고 25호 카고 망에, 그리고 이제 한 카본 4호 목줄 1.2m 정도 쓰고요. 그리고 이렇게 감성돔 4호 바늘 좀 작고 낚으려고 4호 바늘 해서 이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미끼는 크릴이고요. 자, 우와.
뭐요? 아니, 밑걸림. 미끼가 틀렸으면 지렁이로 교체할게요. 그죠?
틀렸으면요?
틀렸으면 이게 보고가 엄청 많거든요, 원래.
튀김 안 왔어?
아, 역시
틀렸지?
지렁이 넣자.
이러네.
잡았어요?
응?
여기 가면 혼자 진짜 좋아하죠, 우리.
많이 있다. 딱서는 그 달아야 타네.
네. 그래? 찝찝한 입질이긴 한데. 지렁이 끝물고 튄 것 같아. 그래도 뭐라도 입 좋으니까 반갑네. 달려있다, 아직. 그거만 알면 좋겠어. 좀 찝찝하니까.
있어.
있어?
없어. 이 감시일 수 있겠다.
이게 아니다.
감시일 수 있지.
작은 거.
저렇게 때리는데 감시지. 강냉이, 강냉이.
분위기 넣으면 되겠다. 직방이겠다. 이거 코로코로 있었어. 어디 껐어?
예. 초대형 카고망으로.
뭐, 오, 들어있습니다.
보고 같은데.
뭐 같다고? 그럴 수 있지. 보였어.
네. 그건 잘 모르겠어요. 아무튼 <laughs> 물이 세가지 않으니까 거기 던지면 고기 나오거든요.
아.
오!
물었다, 물었다, 물었다. 아닌가? 더 놔둘까? 없었으니까 물었겠지? 뭐 있지? 감시가?
있어, 있어.
오! 보고 아니다!
감시 같다, 감시.
감시다, 감시다. 감시다, 대박! 헐, 감시다.
왔다, 왔다. 감시다, 감시.
꼭꼭 간다.
우와.
오!
우와.
사이즈 되나?
크다, 크다.
크나? 뜰 차이가 없는데.
있어, 있어.
보고 아니다.
감시 같다, 감시. 왔다, 왔다. 감시다, 감시다. 우와.
오!
우와.
되나?
크다, 크다.
크나? 뜰 차이가 없는데.
있어봐. 떨쳐. 밑에 내려가.
오!
우와, 대박.
두루뻥은 해도 되겠다. 오, 좀 크다.
오자다.
오!
헐, 대박. 이런 게.
이렇게 큰 거 여기서 처음 본다.
절로, 절로 가, 절로 가, 절로 가.
오, 대박. 대박, 대박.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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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대박, 대박.
나.
내가 이거 잡아줄까? 내가 잡아줄게.
나가, 나가, 나가.
머리 조심, 머리 조심.
잡고 있을 수 있어요? 뜰채
예.
일단 갖고 와야 되나? 졸로, 졸로, 아, 졸로, 졸로. 조심해, 입에 걸리긴 했는데.
거기서 이제 헛것 같은 거 있으면 헛것 같은 거.
그렇게만 그냥 확 들어버리죠. 와, 미쳤다 이거. 와, 이거.
이거 미쳤다. 다 가져.
빨리 가죠, 빨리. 우와. 우와. 어머니 사진 한번 찍어야겠다. 뒤에. 아니, 아니야. 잠깐 오른쪽으로. 됐어. 아까 찍을게. 자, 길러보고 하나, 약간 너무 얼굴 약간 당신, 아니 왼쪽으로. 하나, 아니 하나, 둘, 셋. 자, 됐어.
아, 이거
보자. 예, 여러분 다리네입니다. 오늘 뜻밖의 이 감성돔을 만났습니다. 너무 잘생긴 감성돔인데 뭐 지금 한참 물때긴 합니다. 근데 배가 고파서 밥 먹으러 가야 돼서 철수하도록 하고요. 얘는 제가 올해 잡은 첫 감성돔입니다. 도보권 감성돔이니까 얘는 제가 살려줄게요. 감성돔을 살려주는데 제 이름을 지었거든요. 손씨.
왜?
그냥
너무.
감성돔 이름 소시입니다. 소시. 소시 가서 오늘 잘 살고 오래 잘 살고 감성돔도 많이 부탁합니다. 부득이 제가 이렇게 던지겠습니다. 부득이 갑니다. 자, 웃자. 우와, 크다. 갔어. 우와, 멋지다. 넣을까?
이거,
돌이고 이거.
아, 그게 원투 한다고. 아, 쓰려고 놨었나?
아니.
쓰레기다.
아이.
아니, 고추도 뭐, 이 도로 받침대로 쓰나 보다.